존경하는 종정예와 원로대덕 큰스님, 그리고 제방에서 수행과 전법을 위해 진력하고 계시는 사부대중께 존경의 예를 올립니다. 한국 불교는 1700여 년의 유구한 역사 속에서 전통문화를 보존 육성하고 정신문명을 이끌어왔습니다. 온갖 핍박 속에도 나라와 민족이 위기에 처했을 때는 기꺼이 몸을 내던지는 희생을 마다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배를 지을지언정 가랑과 숲을 수호하여 천년을 잇게 하였습니다. 오늘날 지정문화재와 국공립공원의 산림과 자연은 우리 사찰과 스님들의 그렇게 피와 땀으로 지켜온 문화유산이며 우리의 자연유산입니다. 그러나 오늘의 현실은 어떠합니까? 국가는 사찰 소유의 문화재 보존과 관리를 소유자인 사찰에 떠넘겼으며 수많은 사찰림을 국공립공원으로 강제 편입하여 기본적인 수행과 신행, 생활이 곤란할 정도의 규제를 겹겹이 해오고 있습니다. 우리 불교계는 문화재 보존관리를 위해서 1962년부터 문화재 보호법에 따라 문화재 관람료를 징수하여 충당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지난 60년 동안 국가적 책무인 전통문화의 전승과 보존관리를 우리 불교계에 떠넘겨왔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정부는 문화재 관람료로 인한 마찰과 갈등이 발생하여 국민적 비난이 사찰과 스님들에게 향할 때마다 책임을 외면하고 방관해 왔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1967년 공원법 제정으로 국공립공원을 제정하면서 수많은 사찰과 사찰이 보존해온 산림이 국립공원, 도립공원, 시립공원, 군립공원으로 강제 편입되었습니다. 사찰의 동의를 받지 않는 일방적 지정이었으며 이로 인한 각종 규제는 고스란히 우리의 몫으로 남았습니다.
정부는 공원 입장료 징수의 편의를 위해서 문화재 관람료와 합동 징수해오다가 2007년 국립공원 입장료를 일방적으로 폐지하였습니다. 문화재 관람료를 그대로 남겨둠으로써 마찰이 발생할 때마다 수없이 국민들에게 질타받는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더군다나 국공립공원 내 핵심 지역 중 상당수가 우리 사찰의 소유지를 포함한 사유지인데도 정부는 국공립공원을 무료로 국민들에게 돌린다고 거짓 홍보를 하였습니다. 정부는 국립공원의 입장료를 없앤 공과를 가져갔고 문화재 관람료를 징수하는 사찰과 스님들은 국민적 비난거리로 만들었습니다. 심지어 이제는 여당의 국회의원이 문화재 관람료를 받는 사찰과 스님들을 조롱하는 사태에 이르렀습니다. 통행세를 받는 산적 취급을 하고 봉이 김선달에 비유해 사기꾼 집단으로 몰고 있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정부 여당의 왜곡된 종교 편향적 자세와 전통 불교의 문화에 대한 몰이해가 불러온 작금의 상황을 더 이상 침묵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의 한국 불교의 존엄성이 짓밟히고 왜곡되는 상황을 더 이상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우리는 정부 여당을 준엄히 꾸짖어 헌법이 정한 종교 분리의 정신을 확립하고 한국 불교의 자주권과 교권을 바로 세워야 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 존재했던 1700년 역사의 한국 불교의 존엄을 다시 세우고 승가와 교단을 스스로 지키는 정법당간을 높이 들어야 합니다. 이제 이변망구의 각오로 파사 현령의 깃발을 높이 듭시다. 한국 불교의 자존과 의를 세우기 위해 물러섬이 없이 부정수에 나갑시다. 그리하여 국민들에게 신뢰받고 존경받는 불교로 거듭나는 거룩한 불사를 이 다시 시작합시다.